KBS 2라디오 음악정원 진행 조규찬 이세준 임백천도 합류 가수 양파 KBS 제공 서울는 연합뉴스. 이정현 기자는 가수 양파, 본명 이은진 39, 가 데뷔 22년 만에 처음 라디오 DJ에 도전한다. 양파는 오는 10월 1일부터 매일 낮 12시 KBS 2라디오 106.1에서 양파의 음악정원을 진행한다. 양파는 28일 서울 여의도 KBS 아트홀에서 열린 KBS 2라디오 개편 설명회에 참석해 데뷔 이후부터 늘 라디오 DJ 하는 것을 큰 꿈으로 간직해왔는데 이제야 시작하게 됐다. 믿고 맡겨주셔서 감사하다. 고 말했다. 그는 자신을 라디오 키즈로 소개하면서 10년 전만 해도 라디오 듣는 사람 없지 않아 얘기했는데 지금은 라디오란 아날로그 장르가 하나의 취향이 돼가는 것 같다. 며 저는 LP, CD, MP3 등 모든 걸 경험한 축복받은 세대인 것 같다. 라디오 역시 신해철의 밤의 디스크쇼를 부모님 몰래 밤늦게까지 이불 속에서 들었을 만큼 사랑했다. 고 밝히기도 했다. 그는 음악정원을 어떻게 꾸려나갈지에 대해서는 여러분이 가장 졸리고 심심한 순간에 숲속에서 새소리, 물소리를 듣는 것 같은 방송, 피톤치드 같은 방송을 전해드리겠다. 고 포부를 밝혔다. 가수 겸 작곡가 조규찬 KBS 제공 10월 개편을 통해 가수 겸 작곡가 조규찬, 유리상자 이세준 등도 새롭게 프로그램을 맡았다. 조규찬은 매일 오전 9시 매일 그대와 조규찬입니다. 로, 이세준은 오후 2시 오늘 같은 오후엔 이세준입니다. 로 청취자와 만난다. 과거 조규찬의 팝스팝스, 조규찬의 꿈과 음악 사이에 등에서 이미 진행 능력을 보여준 조규찬은 저 좀 꼭 진행시켜주세요. 전화드려 서 시작하게 됐다. 며 음악을 만들던 입장으로만 꽤 오랜 시간 지내다 보니 정작 저 자신은 음악을 즐기는 자리로부터 밀려나 있던 느낌이다. 여러분과 함께 음악을 감상하는 사람이 되고 싶다. 고 말했다. 그는 그러면서 굉장히 기대되고 사실은 가슴도 콩닥콩닥 뛴다. 며 이 설렘을 잊지 않고 하루하루 여러분과 시간을 보내겠다. 고 덧붙였다. 조규찬은 또 일단 코너는 아무것도 정하지 않았다. 며 다 비워놓고 여러분과 함께 채우고 싶다.
그날의 날씨, 마음, 사연에 따라 그날의 코너가 만들어질 것이다. 여러분의 삶을 나누고 여러분 생활의 배경음악이 되드리겠다. 고 밝혔다. 유리상자 이세준 KBS 제공. 이세준은 살면서 벌어지는 크고 작은 일들을 음악으로 표현하는 사람은 음악가가 되고 그림으로 표현하는 사람은 화가가 되는데 모든 사람이 예술가는 될 수 없으니 라디오 청취자가 있는 것 같다. 며 사연 하나하나가 누군가에게는 예술 작품만큼의 큰 의미가 있다는 걸 늘 새기고 여러분께 귀 기울이겠다. 고 말했다. MC 임백천 KBS 제공 라디오 7080을 진행하는 임백천은 오전 11시 대로 자리를 옮겨 임백천의 골든팝스를 진행하고 유지원 아나운서는 밤 10시 유지원의 밤을 잊은 그대에게로 라디오에 돌아온다. 임백천은 K-팝의 발전을 위해서도 영미팝과 제3세계 음악을 이해하는 게 필요하다. LP에서 CD로 또 인터넷으로 음악을 소비하는 시대까지 계속 DJ를 하면서 음악 배달을 할 수 있게 돼 행복하다. 고 소감을 밝혔다. KBS 제공 lisa@yna.co.kr 2018년 9월 28일 14시 47분 송고.